안녕하세요. 소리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뱀자세와 고양이자세를 연결해서 아침을 활력 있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간단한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무릎을 꿇고 앉아 시작하겠습니다. 양손 가슴 앞에 모으고 코끝으로 숨을 깊게 마시며 배꼽 아래를 충분히 부풀리고 내쉬면서 배꼽을 살짝 척추에 가까이 닿도록 해보십시오. 마시며 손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려 시선 엄지손을 바라보고 내쉬며 손을 길게 바닥으로 뻗어내 손등을 바닥에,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마시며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어 앞을 멀리 바라보시고 내쉬며 팔을 굽혀 가슴을 바닥에, 두 다리 미끄러지듯 내려가 머리와 가슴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내쉬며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이고 이마를 바닥에 놓고 마시며 천천히 상체를 끌어올려 다시 정면 멀리 바라봅니다. 이때 눈앞에 보이는 것에 집중해 보세요. 숨을 마시며 손을 멀리 끌어올려 시선 엄지손가락, 내쉬며 손을 멀리 뻗어내 시선 바닥 코끝을 향하고 마시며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고 앞쪽 멀리 바라보고 내쉬며 바닥으로 가슴을 내리고 미끄러지듯 내려가 가슴을 끌어올리며 시선 천장 멀리 바라봅니다. 내쉬며 엉덩이를 뒤꿈치에 시선 다시 코끝. 마시며 천천히 척추 마디마디 쌓아 올려 시선 멀리 앞을 바라봅니다. 나의 시야에 변화가 생겼는지 살펴보세요. 한 번 더 숨 마시며 손을 위로 엄지손을 바라보고 내쉬며 손을 바닥으로 멀리 뿌려내며 이마를 바닥에 낮춥니다. 마시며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고 몸을 앞쪽으로 보내며 내쉬며 팔을 굽혀 가슴 바닥에, 마시며 멀리 가슴을 끌어올려 천정 멀리, 가능하면 등 뒤를 바라보고 내쉬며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이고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천천히 마시며 척추 하나하나 쌓아 올리듯 위로 앞쪽 멀리 바라보며 시야의 각에, 시선의 눈높이에 변화가 생겼는지 체크해 보십시오. 어때요? 시야가 좀 넓어진 느낌이 드시나요? 척추 마디마디 공간을 열어줘서 키가 커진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 상쾌한 느낌으로 오늘 하루 활력 있게 시작해 보십시오.